오늘도 쉽게 잠에 들지 못하는 솔씨. 몇 번이나 자세를 고쳐잡는 솔씨. 겨우 잠에 드는데 많이 고단했는지 코골이가 새록새록 난다. 다음날 아침,
따따따야, 이모가 왔어요. 따따따야.
이모를 곧 한 대 팰 것 같은 솔씨다. 기분이 안 좋은 솔씨는 이모를 계속해서 외면하는데
슈슈슈. 저희 왜 엄마 엄마 거리고 있었어? 아, 사랑해. 따따따야. 어딨어요?
이모 새솜씨는 컨디션이 좋지 않은 솔씨를 결국 울리고 만다.
이모, 안녕하세요, 이모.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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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안녕하세요. 아, 다녀왔습니다, 이모.
오늘은 컨디션이 좋은 솔씨다.
<laughs> 오늘 뭐 했어요, 이모? 네? 네? 이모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모. 아, 뭐라고 했어요? 아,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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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모라고 불러야지 대답을 해주는 솔씨에게 새솜씨는 오늘도 솔씨를 이모라고 부른다.
<laughs> 다녀왔습니다, 이모. 아, 이모 인사 받아주시는군요. 이모 말해, 아니 사람 말이 말.
컨디션이 좋은 소이를 데리고 증조 외할머니 집으로 향하는데 어쩐지 기분은 새솜씨가 더 좋아 보인다.
그때야 고양이 하나씩 어때요?
아이고 나.
낯가리는 별난 소희씨를 위한 팔십오 세 증조 외할머니의 재롱잔치가 시작됐다.
웃겨봐, 웃겨봐.
아이고 나, 아이고, 에이야야, 에이야야.
지금 안 웃겨 지금.
고라들어가도.
딸이에요.
아들 그치? 무슨
아들이라 오해받는 소희씨.
또록또록또록 하네.
박수 치면 건강해집니다. 다 같이 박수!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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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네. 아이고 아이고 작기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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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상 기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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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하지?
친하게.
<laughs> 니랑 나랑 친하지? 잘 지내지?
잘 지내지? 그냥 헤어지고 가야 돼서.
까칠한 소희씨와 잘 지내고 싶은 증조 외할머니다. 과연 증조 외할머니는 소희씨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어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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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지 있네.
할머니 무겁자게.
아이고 우구 아이고
박수! 박수!
새알 기기 싶고 고모 기기 싶다. 어어어 괜찮다 괜찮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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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괜찮다 괜찮다. 아 괜찮다 괜찮다.
이쯤 되면 외할머니의 손이 불나진 않을까 걱정이 된다.
빨리 와서 박수 바통 터치 좀 해라. 할머니 손 아프다.
아이고 야야. 니 노래를 이잖아.
완전 열리겠지요?
야, 갔다 오나. 아이고 그렇지야.
아, 안 추워요.
어?
안, 안 추워요.
어,
그러면 안 된다.
어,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와, 얼마나 춥다고.
추워서 우는 줄 알다, 추워서.
뭘도 쳐도 올라가서.
방 가서 자게.
소희씨가 감기 들까봐 걱정됐던 할아버지는 결국 할머니에게 혼이 나는데,
아, 오다 가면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들이.
아, 할머니 좀 잘한다.
응?
할머니 그런 거 어떻게 알아요?
응, 잘하지.
어, 진짜 잘하네.
결국 할아버지는 자리를 뜨고 만다.
와.
애들은 좀 열 많아서 서늘하게 키워야 되잖아요.
응.
근데 엄마가 하도 애를 꽁꽁 싸매가지고 애 여기 막 땀띠 나고 막 이랬어요.
응. 뭐 꽁꽁 싸매 너가 너무 춥게 키우고 그렇지.
아, 몰래. 할머니 진짜 키워야 된다. 그냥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 해가지고 방에 붙었다고.
땀이 보이지?
더워? 어? 더워?
응, 인중에 땀이 있지.
네가 울고 악 쓰니까 덥지. 어?
할머니 부채에서 뭔가를 발견한 새솜씨.
이서이, 서이.
부채집에
마치 내뜨고 그만 막 가지러 갈락한데 막 길라고 막 그렇다니 우쭐거리니.
맞아 맞아.
어이구 올대는 택이다. 응?
어?
탄탄하게 올대는 택이라. 예.
올대는 되기요.
올대.
올대?
응.
올대가 뭐지?
일찍 된다 말다 빠르다 말이다 아들이.
얘가 뭐가 빠르다는 거지?
어, 뭐 아까 어?
얘 아직 못 끼잖아. 아직 못 끼는데요?
뭐 언제 얼마 됐노? 한 삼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아, 우리 할매, 우리 할매 이거
이제 저 끼겠다. 설아리 끼겠다.
통통하지요?
아이 뭐 통통하게 됐다. 너무 통통해도 그렇고. 그자? 그자?
뚱뚱한 건 아니에요?
너무 물에 무릎만 해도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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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막혀서 안 막혀서 들자.
에, 칭찬한 거야, 소희야. 소희야, 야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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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야, 칭찬한 거야.
아이고 정말. <laughs> 음.
뚱뚱하단 거 아니야, 칭찬한 거야. 알지?
짝, 짝짝꿍, 네, 짝짝꿍. 그게 자꾸 눈이 가네.
음, 그런가 보다.
짝짝꿍 하자.
할머니 눈 안 보고, 눈 안 보고 하는 거 할머니 눈 봐봐.
아, 아, 짝, 짝, 짝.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꿍꿍, 짝짝꿍꿍꿍.
짝짝꿍 짝짝꿍
할머니 칭찬 잘하는데 뭐야, 울기는 말라고 우노.
언니가 좀 가까이 가봐. 가까이 가서.
짝짝꿍 짝짝꿍 짝꿍.
짝짝꿍, 짝짝꿍 해라.
울부짖음.
니가 니 묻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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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걱정 있노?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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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단내가 나나? <laughs> 거리 돌아가 보러.
그럴 리가 없는데.
예?
<laughs> 맞지, 엄마?
그럴까나?
먹어본 적이 없어.
모유를 안 먹였어요.
우유 안 먹나?
분유.
분유 먹나?
어, 모유 안 먹였어요. 모유 양이 안 돼가지고.
뭔지 몰라. 먹어본 적이 없어.
아, 저도 안 먹어, 안 먹여봤나?
네.
한 번 더.
네.
와.
젖을 안 먹였단 소리에 놀란 할머니와 세상 당당한 소이 엄마시다.
할머니 해보세요. 가면서 아, 진짜.
아니, 저도 하지. 하지 마, 나, 아. 응?
질문. 칠남매 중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물어봐.
응?
근데 이렇게 뭐 안 돼.
밥 먹을 때만 입을 쓸 줄 아는 소이 엄마시다.
할매, 아들이랑 딸들 중에 누가 제일 예뻤냐고?
응?
키웠을 때.
키울 때 누가 제일 예뻤어요?
다 같이 뭐.
아, 그런, 그런 대답 말고 누가 제일 예뻤어요?
우리 기동 제일 예쁜지 뭐니까, 기정.
기동이요?
응, 기정이하고.
한 명만. 기동이지요, 기동이.
그럼 누가 제일 힘들었는지.
누가 제일 말 안 들었어요?
영선이지.
뭐 마음에 안 들어 다 똑같지.
영애 아니에요, 영애. 영애 아니면 영선이 아니에요.
너 엄마가 좀 앉아서 엉팅이 좀 쉬지.
새솜씨는 엄마의 엉덩이 크기를 보고 진작 알아봤다.
그래 한 차례 더 맞지.
엄마, 와, 봐, 또 저녁에 약은 안 먹고 또
응?
놀, 놀래갖고
아침까만 자꾸 먹노. 어제, 어?
밥 먹고 먹어야지. 밥 먹고.
밥 먹고 먹어야지.
어제 저녁에도 안 먹네, 거의.
몰라.
나
김기라, 김기라 그런 거 줘도.
갑자기 좋은 생각 났다.
뭐?
뭐랄까?
할머니 약을 그 강아지 밥 있잖아. 시간 맞추면 이렇게 딱 하면 따르륵 나오는 거 있거든.
싱아지가 아니.
어디, 그게 어디 있어? 사야지.
인터넷에 인터넷에 강아지 밥 같은 거 있잖아. 그 강아지 사람 없을 때 강아지가 한 번에
어.
새솜씨는 치매로 인해 약 먹는 걸 자꾸 까먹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 강아지 자동 급식기 아이디어를 이야기했다.
폰이나 아니면 시간 타이머 해놓으면은 그 약이 곧 따라락 이렇게 나오는 게 있거든. 그거 어때?
어, 그래?
죽이잖아.
에이, 그런 거 아니야. 안 해도 괜찮다.
아니 할머니가 강아지라는 건 아니고.
가만히 이러고 어시 또 돌아다니는 됐어. 어디 봐도 다 바람물에. 어디 봐.
아 싫대요.
아, 어, 어디 봐도 다 바람물에.
동생 있기 싫대. 지 혼자 하고 싶대. 상황을 독차지하고 싶. 아, 안 난다, 안 난다. 동생 없다. 소희밖에 없다. 동생 없다.
염수가 되는가?
동생 없다요. 동생 없다요.
왜, 왜, 왜?
안 바뀌어.
왜, 왜?
할매 안 바뀌어. 할매 안 바뀌어. 할매 안 본, 할매 안 본다 해, 해, 해.
니는 걸어갔으면 그렇지 뭐.
할매 안 바뀌어 해.
영세 소희씨에게 제대로 삐친 팔십오 세의 증조 외할머니다.
아유, 자꾸 이제.
오라는데요? 안 온다고 오는데.
이놈의 자식아.
아유, 아유, 아유.
굳이 그것도 우리 기다 이제.
승질이 더럽어가지고 승질이 더럽어가지고
응? 누가? 음, 크면 안 그렇다.
내랑 둘이 있잖아요.
응.
아, 이래요.
낯설다고 그래 안 가나. 몰라서, 낯설.
어머요. 아니 지금 엄마랑 이렇게 둘이 있거나 할머니랑 이렇게 같이 셋이 있잖아요.
응. 응.
그러면 내가 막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laughs> 막 이러거든요.
응.
근데 내가 둘이 따로 있잖아요.
둘이 있을 때.
엄마가 화장실 가거나 언니가 화장실 가거나 잠깐 둘이 있잖아요.
응. 응. 응.
아이 귀여워 이렇게 하잖아요.
응.
이 손을 깨물라고 앙 이렇게 해요. 응?
그 냄새가 달라서 안 그렇나?
그리고 막 울 때도 있잖아요.
응.
엄마랑 언니가 이렇게 울 때 달래잖아요.
응.
그러면은 <laughs> 이렇게 울거든요.
응.
내가 이렇게 하면 소희야 왜? 이렇게 달래잖아요.
응.
일부러 장기침을 해요.
응.
<coughs> 이렇게 울어요. 어, 얼마나 승질. 울었는 보람이 있군.
아이고나, 아이고, 안 갈게, 안 갈게, 나.
왜, 왜 돈이 너무 작아? <laughs> 마음에 안 드나? 돈이 너무 작아, 양이.
근데 와갖고 전화도 못 하라고.
다
그래서 거기 가는 게
자살 가래.
후신에서 가면 돼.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자고 가지 않아 서운한 외할머니다.
차에 간다고 진실을 있었지만.
아, 다음에 자고 갈게요.
아니야.
얘가 좀 낯 안 가리면 데리고 와서.
어.
그리고 할머니 고기 좀 사놓으세요.
어?
고기 좀 사놓으세요.
엄마 거기서 차 혼자 자꾸만 자꾸만 나오면
할머니 나오면 우리가 후진을 못한대요. 할머니 좀 있어요.
와, 후진 뭐네. 아이 된다.
운전을 못해서 여기가. 얘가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그럼 네가 하지 뭐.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는데. 아 답답해라. 아유 내리라 임마. 답답해.
고된 솔씨는 오늘도 잠을 뒤척인다. 다음 날 당당하게 지각을 하고 반차까지 쓰는 새솜씨다. 본인은 회사를 당당하게 지각하곤 약속 시간을 늦는 사촌동생을 벼르는 꼰대 새솜씨다.
에?
귀엽나?
인물 없지 유나.
아, 근데 언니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 아 예쁘단 말이네. <laughs>
걱정하지 마. 크면 이뻐진다. 걱정하지 마. 이만하면 인물 좋지 뭐.
보고 이 자기 일이랑 학업 말고는 아무것도 그냥 신경을 안 쓰는?
주인이가 되게 이성적인 사람이다.
그래, 왜냐면 주인이는 지가 이렇게 딱 목표가 있잖아.
맞아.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어리게만 봤던 사촌 동생의 이야기를 듣는 새솜씨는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간다.
어차피 헤어졌으니까 만나지 말고
꼰대 새솜씨보다 더한 새솜씨의 엄마이다.
또 이렇게 소개도 해준단 말이야. 이렇게 지가 열심히 살면은. 그래서 그쪽 분야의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네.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떡해. 한번 넣어야지 뭐.
새솜씨보다 더 꼰대스러운 엄마의 설교는 계속된다. 사촌 동생이 주고 간 예쁜 토끼 인형이다.
이렇게 열이 받을 때는 패대기 좀 쳐야 돼요.
어머머. 카메라를 왜 건드세요? 저기요.
아침부터 피곤한 눈으로 어디론가 가는 새솜씨. 오늘은 새솜씨의 외할아버지 구십 번째 생신이다.
딴딴딴딴 딴딴. 나무
생일 주인공보다 더 신이 난 새솜씨. 흥을 주체하지 못하며 소희씨를 돌보는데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볼 솜사탕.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축하합니다. 아버지 보세요.
후, 후, 할아버지, 할아버지, 후.
불 꺼라. 불 꺼.
불났어요. 집에 불났어요.
귀가 어두우신 할아버지는 어안이 벙벙하다.
평생 할 거 다 했는데 지금.
이거 다음에 또 쓸 수 있겠는데.
어, 쓸 수 있지.
자, 구만 원 반품.
그 다음 할머니 생신 때 그대로 쓰게 나 또 모셔야 돼.
그렇지. 한 개 빼면 된다.
엄마 자. 칼 이렇게 양손으로 드셔.
자, 아버지, 엄마 같이.
커팅식 있겠습니다. 다 같이.
요거 이제 짜.
할머니랑 같이, 할머니랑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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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같이 잡고.
제이의 결혼식.
약혼식, 약혼식.
아, 약혼식?
어.
아니, 고맙다 이놈의 새끼들아.
딴딴딴딴.
생전 안 하던 설거지를 하는 착한 코스프레를 하는 소희 엄마씨다.
괜히 했다 싶지?
치매 걸린 할아버지가 자꾸 집에 간다 하여 자는 척을 하자는 소희 엄마씨. 치매 걸린 할아버지는 십 년 전에 판 소를 밥 줘야 한다고 집에 가야 한다는데.